자, 봅시다. 작년에는 제가 이걸 못했는데 올해는 하네요. 자, 아, 이게 이펄이지. 확실히 어, 여기 있네. 자, 밑에는 있는데 위로 가면 갈수록 없죠. 이러면 돼요. 음, 가면 갈수록 없어요. 자, 아, 수정을 했죠. 원래요. 음, 수정했는데 밑에가 빨리죠. 자, 물을, 물을 줘야 됩니다. 물을 줘야 열매도 크고 순도 활력이 올라와요. 자, 이게 궁금해서 왔어요. 자, 음, 열매 끝에 끝에가 빨리고 심지가 올라오죠. 저걸 볼 줄 알아야 돼요. 아야야. 자, 요때 어떻게 할 거냐, 꺾이냐 빨리냐. 수정했는지 삼, 사 일밖에 안 됐어요. 자, 근데 벌써부터 하, 끝에가 빨리고, 자, 심이 올라오죠. 골, 골이 올라오죠. 골이. 이거를 잘 보세요. 찝찝하면 위로 옆면부터 하고 그 다음 물 주세요. 이해되죠? 자, 위로 칠 때 독하게 치면 안 돼요. 건보돼요. 자, 좀 애는 더 있어도 안 되겠나. 자, 이해가 되죠? 물 들어가는 타이밍이 늦어지면 세모제비 됩니다. 자, 이 열매가 자리를 잡아야지. 아, 뒷꽃이 계속 들어와요. 저 열매를 놓치면 확 우거집니다. 자, 됐다. 그래, <laughs> 물을 줘도 될까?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그 마음에 제가 중간에 한번 와본 거예요. 이해가 되죠? 자, 요거를 제일 많이 생각해요. 수정하기 전에는 잎줄기가 포인트지만 수정하고 나서는 포인트가 바뀌는 거예요. 이 열매로. 음. 자, 항상 이파리 관찰하시고, 항상 자, 얘는 좀 활력이 없네. 더 춥겠지? 그늘이 빨리 지니까. 현재 시간이 세 시 십 분. 음, 관찰 하세요. 찝었어요. 자, 물을 하, 줍시다. 위로 칠래요? 물을 줄래요? 응. 선택하세요.